네가 제일 힘듭니다. 잊지 마이소. 네가 제일 힘듭니다. 이 세상에서는 네가 제일 힘든 겁니다. 그러니까 쓸데기 없이 엄청 불쌍한 사람들이나 와 저런 사람들도 잘 살아가는데 나는 이래가지고 되겠나 힘내야 되겠다 막 그렇게 동기부여해가지고 막 일어날라고 자기 위로하고 그러지 마이소. 다시 말하지만 당신이 처한 당신이 가진 고통이 네가 제일 힘든 겁니다. 이 와중에 제일 짜증나는 게 뭔 줄 압니까? 하소연 좀 하려고 하는데 아 힘들다 얘기하면 나도 힘들다 하는 새끼들 있지요. 그리고 배틀을 뜹니다. 누가 누가 제일 힘든가 막 자랑질을 해요. 지가 더 힘들다고 하지요. 제 주위에도 있습니다. 막 꼴보기 싫습니다. 그런 놈들. 막 그러다 보면 말하기도 싫어지고 그냥 동굴 속으로 기어 들어가지요. 생각에 생각을 하고 별 생각을 다 하다가 막 기어 들어갑니다. 이거는 외향적이거나 내향적이거나 뭐 전혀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계속 우울해지는 거죠. 뭐 우울증이란 게 매일 우울한 게 아닙니다. 그렇죠? 웃을 때는 웃고 또 뭐 할 거 다 합니다. 뭐 맨날 뭐 표정 어둡게 막 이렇게 막 하고 삽니까? 그거 안 그렇거든요. 근데 그 기저에 깔려 있는 게 좀 우울하죠. 무기력하고 그리고 또 불쑥 자기 힘든 거 생각나면 몸서리 쳐지고 걱정하고 한숨 쉬고 그러다 보면 또 조금씩 또 원래대로 또 돌아옵니다. 그게 계속 반복이 되면요. 어쩔 때는 숨도 안 쉬어지고 막 깝깝함이 막 올라오고 막 그렇습니다. 뭐 저도 그랬거든요. 그러다 보면 이 세상하고 나하고 뭐 안 맞는 것 같고 이건 뭐가 잘못된 것 같고 또 좀 이야기를 뭐 주위에 좀 할락하면 한번 했던 사람한테는 또 못하겠어요. 이 괜히 징징대는 것 같고 특히 남자들 좀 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민폐 끼치는 것 같고 뭐 사람들한테 그냥 안 좋은 영향 그런 분위기 주는 것 같고 또 나름대로 오픈을 해가지고 위로도 받고 이제 그렇죠. 또 위로해주는 사람이 뭐라 그럽니까? 힘내라 그러지요. 근데 그 힘이 솔직히 그때만 뭐 그러지 뭐 힘이 납니까? 잘 안 납니다. 근데 계속 그러고 또 앉아있으면 또 나만 또 이렇게 되게 어 빙신되는 것 같고 뭐 안 그렇습니까? 아유 뭐 나만 그런가? 여튼 그래서 머리 왜 이러노? 뭐 믿을 건 가족뿐이다. 뭐 그래서 왔는데 가족이 제일 싫지요. 하, 내가 없어서 봐야 이 사람들이 정신을 차릴라나 아, 그런 생각들 안 합니까? 우리는 이리저리 배우는 거는 많은데요. 힘들 때 일어나는 법을 제대로 배우지 못한 것 같습니다. 이런 게 계속 반복되니까요. 우리 뇌가 이 병드는 거지요. 뭐 우울증, 뭐 공황장애 막 이래 오지 않습니까? 사람들이 참 마음의 병이 진짜 많거든요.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최고의 신부감이라고 칭찬받는 분하고 결혼한 제 친구가 있습니다. 근데 아주 빨리 이혼을 했거든요. 근데 그렇게 사람들 잘 챙기고 잘 보듬어 주던 누가 봐도 진짜 너무 이뻤어요 하는 게. 근데 이런 사람들도 가까이 있는 사람한테는 막 폭발을 하는 겁니다. 이 내면은 완전 썩어가고 있었던 거지요. 정작 자신은 위로를 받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.
니는 와 갑자기 이렇게 우울한 얘기를 했었노 뭐 그러는데, 지금 이 영상 보는 사람들 뭐 놀면 뭐하니 뭐 유튜브 보러 왔습니까? 뭐 사이판 싸게 가는 법 뭐 이렇게 여행 정보 받으러 간 거 아니지 않습니까? 그치요? 우리가 좀 힘내보려고 하면 우리를 막고 있는 게 뭔지 좀 살펴야 될 거 아닙니까? 이게 생각이 많이 나더라고요. 그리고 동기부여 채널 만들었지만 힘든 거는 또 힘들다고 얘기하고 털 거는 좀 털고 뭐 가야 되는 것 같습니다. 그쵸? 저도 막 이런 얘기를 좀 할 수 있는 게 그런 터널을 열심히 지나고 있습니다. 그러는 중이지요. 진짜 생각하면 지금 좀 미치겠습니다. <laughs> 빚이 많거든요. 그놈의 빚 갚으면 되지요. 근데 말은 쉽습니다. 근데 하루하루가 이게 상당히 이게 힘겹습니다. 은행 빚은 마음이 그렇게 안 무거운데 우리 장모님 이 전재산 되는 그 쌈짓돈 갖다가 쓴 거랑 또 저랑 되게 친한 친구 나한테 투자해라 그래가지고 아 그 친구도 그거 다 은행에서 빚낸 거거든요. 그거 다 허공에 날리고 나니까 또 그거 이자 또 내 친구가 지금 지가 내고 있습니다. 내 형편 아니까. 아 이게 진짜 막 미칩니다. 이 먹고도 살아야 되지, 이자도 내야 되지, 이 큰 목돈들도 해결해야 될 거 많지, 그리고 소송도 계속 하고 있지. 소송 결과에 따라 또 뭐 그냥 뭐 집 정도 넘어가는 게 아닙니다. 이거 파산하고 이거 회생해야 되고 진짜 그 정도 <laughs> 수준이거든요. 뭐 저보다 당연히 빡세신 분들도 많겠지만, 아 이게 제 한 몸을 갈아 넣어서 해결을 하면 뭐 해결 뭐 하겠어요. 어떻게 해서든 뭐 제가 없어져서 해결이 되면 해결하겠는데 뭐 그게 아니잖아요. 더 큰 짐을 남기게 됩니다. 그렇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죽지도 못해요. 한동안은 집에를 못 들어가겠는 겁니다. 너무 해맑게 자고 있는 애들 보면요, 아 진짜 이 눈물이 겁나 쏟아집니다 이게. 그리고 와이프가 이렇게 좀 웅크리고 자고 있거나 그러면 나 때문에 이렇게 막 혼자서 걱정하다가 우리 잠드나 싶어가지고 이 마음이 이거 상당히 미어집니다. 첫 영상 찍었을 때가 우리 집 거실이거든요. 가압류랑 다 잡혀 있어갖고 사실 이거 이게 언제 날아갈지 모릅니다. 원래 대출도 많이 껴있는데 대출 만기거든요. 만기 되면 이제 등기부 등본을 은행에서 다시 떼보는데 아우 이거 가압류 잡혀 있으면 이 원금 상환 막 그런 얘기들 바로 나옵니다. 아 그러면 뭐 가만 안 있겠지요. 저희 와이프가 이게 감정 표현이 잘 없습니다. 말수도 적고요. 근데 뭐 가압류 모르죠. 모르고 우리 아가 이제 초등학생 되거든요. 삼월달 되면. 그래서 이제 방도 좀 만들어주고 그러려고 좀 더 넓은 곳으로 이렇게 월세 주고 월세로 해가지고 이사 가려고 했어요. 침대도 좀 놓고 책장도 놓고 신나게 이제 막 검색도 하고 이케아도 가보고 와이프가 좀 신나 보였어요. 좀 설레는 느낌도 있고 애한테도 엄청 기쁘게 너 방 생기면 뭐 해줄까 그러면서 저도 사실 좋았거든요. 뭐 여러 가지 다 떠나가지고. 근데 한 달은 전화가 온 겁니다. 오빠, 부동산에서 전화 왔는데 등기부 등본을 떼보니까 가압류라는 게 걸려있는데 오빠 그게 뭐지? 라고 물어본 전화를 받았죠. 서둘러서 전화를 끊었습니다. 이 와중에 이제 아버지한테 전화가 옵니다. 태극기 집회에 나오랍니다. 대한민국이 공산화가 되니까 이제 북한에 중국에 이제 넘어가니까 그렇게 넘어가지 않도록 깨어 있어야 된답니다. 그래서 우리가 힘을 써야 된답니다. 뭐 좋아요, 좋습니다. 뭐 그냥 들어드릴 수도 있는데 제가 심리적으로나 이렇게 좀 안 좋으니까 그런 이야기들을 듣기가 너무 힘겨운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아버지, 제가 요즘 좀 많이 고단합니다. 한 달 이자만 한 육칠백 해결해야 되고 뭐 버는 건 없는데 요즘에 여러 가지로 많이 힘듭니다. 라고 말씀을 드렸지요. 뭐 왜 제가 그 말을 했겠습니까? 뭐 다 좋은데 나는 지금 나라 걱정보다는 내 걱정이 좀 더 크지요. 그리고 어디 가서 말 못하는 거 뭐 이번 기회에 아버지한테라도 말씀드리고 뭐 일할에 뭐 위로라도 듣고 싶어서 뭐 그랬지 않겠습니까? 아, 그렇다고 아버지가 도와줄 수 있는 재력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. 근데 아버지가 이제 말씀하십니다. 그래, 니도 힘들지? 나도 힘들다. 나도 계속 힘들게 살아왔다. 걱정 마라. 그 하나님한테 기도하면 되고, 니 그런 걱정도 이 나라가 바로 서야지. 이게 중국에 넘어가면 아무 의미가 없다. 그러니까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, 강제로는 아니지만 어, 광화문 집회할 때 돈도 많이 들어간다. 그러니까 헌금도 좀 하고 뭐 그런 말씀을 하시대요. 뭐 더 이상 뭐 대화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. 뭐 어쩌겠습니까? 뭐 여기까지죠. 아, 아버지 생각하면 좋은 기억이 딱 두 번이 기억납니다. 제가 엄청 어릴 때 아버지랑 킹콩 영화를 보고요. 그 목마 타고 집에 갔을 때 그 기억하고, 부산에 다대포 해수욕장이라고 있거든요. 지금은 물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그 아빠 등에 타고 수영했던 그 기억이, 그 두 기억이 아버지의 그 좋은 기억, 그걸로 버티고 있습니다. 남 얘기로 들으면 뭐 어느 정도 공감도 뭐 할 수 있고 힘들겠다 말할 수 있을 정도지만 이게 현실하고 딱 맞닿아 있으면요, 이게 너무너무 힘듭니다. 그냥 그 힘든 문제가 아니라 파생되는 문제들이 또 계속 생기지요. 이 어려움이 이 괜히 격벽이 오는 게 아닙니다. 뭐 분명 이런 얘기들이 우스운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. 뭐 결혼, 뭐 이혼, 애들 문제, 뭐 경제 문제, 뭐 가족 문제, 이성 문제, 돈 문제, 죽음, 뭐 우울증, 사고, 건강, 육아, 입시, 뭐 취업, 뭐 진짜 얼마나 많습니까? 그 연령별마다 또 처한 상황들마다 힘든 것들은 다 다릅니다. 그러고요, 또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들도 생각보다 많지요. 시간이 흘러야 해결되는 것들도 많고요. 그래도 저는 뭐 살짝 끝이 보이지 않나, 그래도 열심히 하다 보면 끝은 보이겠지라는 생각은 드는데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을 지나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요. 그리고 분명히 그런 일을 이거 내가 죽어야 끝이 나나 하는 뭐 끝없는 일들도 가지고 계신 분들 무조건 있습니다. 돈이 전부인 치열하고 경쟁 가득한 이 세상에 일개의 개인이 해결할 수 없는 정말 수많은 여러 가지 일들이 버무려져 가지고 이겨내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아, 그러면 어찌해야 됩니까? 그렇죠? 이 스터디 카페인데 제가 스터디 카페 운영하거든요. 이 두 시 되니까 다 나가네요. 진짜 어떻게 해서든 영상 하나 뜨고 갈라 그랬는데 와 진짜 이렇게 안 가지. 자, 우리 이제 어떻게 할까요? 하나씩 정리해 봅시다. 진짜 소소하게 하나씩 해봅시다. 첫 번째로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해 주시고요. 두 번째로 돈의 여유는 있지만 마음의 여유가 없으신 분들, 마음이 너무 힘드신 분들 있잖아요. 그 돈 저에게 나눠주시고, 세 번째로 좀 걸어야 됩니다. 몸 움직이는 게 좋습니다. 정말 좋아요. 이어폰 꽂고요. 무조건 시간을 정해서 일단 빠른 걸음으로 걸으세요. 이게 아주 소소하지만 이 몸 움직이는 것들부터 해봐야 됩니다. 왜냐하면 나중에 제가 새벽 기상도 <laughs> 시킬 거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소소하게 걸어 놓으세요. 네 번째로 성공하고 또 뭐 탁월하거나 또 모범적으로 살아가는, 그리고 흙수저가 금수저가 된 그런 멋진 사연들이 아닌 당신과 함께 이 어려운 터널을 걸어가고 있다라는, 한 명의 동료가 있다라는 사실을 잊지 않는 것이 네 번째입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로 자신의 힘든 사연을 말로는 힘드니까 댓글로 달아주세요. 이 댓글이 사람을 죽이기도 하지만 살리기도 한다라는 걸 우리가 보여줍시다. 제가 글솜씨는 크게 없지만 댓글도 달아드릴 테니까 어, 그런 우리 유튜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의 명언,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라. 답 없다.